샬롬. 2021년 10월 19일 생명의 삶 시간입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저희들을 주님의 말씀 앞에 나오게 하신 주님의 그 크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주님의 이 생명과 같은 말씀 저희들이 참으로 마음을 열어 주님 앞에 집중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받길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이 친히 가르쳐 주시고 친히 우리 마음을 두드려 주시고 우리 마음을 깨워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이 말씀을 통하여 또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살펴볼 말씀은 욥기 9장 25절에서 35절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을 먼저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욥은 자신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 복을 볼 수 없다고 탄식합니다. 자신이 불평을 잊고 즐거워한다 해도 하나님이 자신을 정죄할 것이니 두렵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에 욥은 그분께 대답할 수 없다며 그분의 위엄으로 자신을 두렵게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 본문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욥기 9장 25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 버리니 복을 볼 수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내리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 여기지 않으실 줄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아멘. 욥기는 모두 42장으로 이루어진 구약의 지혜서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욥기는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죠. 처음 1, 2장은 이 욥기의 배경에 해당하는 서론 부분이고, 뒤이어 3장부터 42장 6절까지는 시로 쓰여진 대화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2장 7절에서 17절은 결론 부분으로 욥의 회복과 하나님의 무죄 증명을 보여주고 있죠. 그 가운데 대화들이 이 책의 핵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화들 중 4장부터 27장까지는 세 친구와 욥 사이에 대화 난타전이 3회에 걸쳐 나오고 있습니다. 4장에서 엘리바스의 연설을 시작으로 현재 1회 대화 난타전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엘리바스의 연설에 대해 욥이 대답하고 8장에서 또 다른 친구인 빌닷이 연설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제 9장부터 10장까지 욥이 다시 빌닷에 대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욥의 친구들은 보응의 원리를 철저히 신봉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 친구들은 의인의 고난이라는 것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즉, 그들은 사람은 뿌린 대로 거둔다 라고 결론 짓고 의인은 번성하고 악인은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욥에게 변명이나 설명의 여지를 조금도 주지 않으며 지금의 모든 결과는 욥이 분명히 심각한 죄를 범했기 때문이라고 그들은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부분이 욥에게 가장 큰 고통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욥은 외적인 고난 앞에서도 그의 아내를 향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하며 하나님 앞에 흔들림 없는 믿음을 보여주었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제 자신을 향한 친구들의 비난, 그리고 아무 관심도 없는 것 같은 하나님까지 그 모든 것이 욥의 육체적인 고통보다도 더 큰 고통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욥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욥의 탄식을 들어보면 인간이 하나님 관심 밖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절망이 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관심을 갖지 않으신다면 경주자, 빠른 배, 독수리처럼 빨리 지나가 버리는 인생의 시간 가운데 아무런 복을 누릴 수 없다고 탄식합니다.
물론 이것은 욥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멀리 계시다고 착각하면서 한 탄식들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인생에서 어떤 의미도 찾을 수 없음을 알게 하는 말입니다. 또 당시 가장 깨끗하고 여겼던 눈 녹은 물과 비누처럼 쓰였던 잿물을 사용하여 깨끗이 씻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잃어버린다면 결국 인간은 더러운 죄의 개천에 빠지게 마련이라고 욥은 말합니다. 이처럼 사람이 하나님과 멀어지면 더러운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 우주에 하나님보다 더 강한 존재는 없기에 하나님과 원수가 되면 하나님과 재판을 해서 이길 수는 없다고 욥은 말하며 그저 욥의 유일한 소망은 지금 자신에게 닥친 하나님의 진노의 막대기가 빨리 자신을 떠나 하나님의 위엄을 조금이라도 피하는 것이라고 간구합니다. 이 욥의 탄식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지 않는다면 그저 고통과 절망만 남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욥의 간구는 죄인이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유일한 길이 무엇인가를 보여줍니다. 그것은 죄인과 영광 자체이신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가 있어야 가능함을 보여주며 사실 욥은 그 중보자를 간절히 찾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그 자신을 위해 변호해 줄 사람이 간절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계십니다. 그 중보자는 우리의 연약함을 동일하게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도움으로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기억하며 비록 지치고 힘들더라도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적용 질문 중에 고난의 때를 잘 통과하기 위한 최선의 행동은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을 묵상하시고 또 묵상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절 묵상을 통하여서 오늘 말씀을 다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은 모든 고난이 하나님의 유죄 판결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정직한 삶을 위해 열심히 달려온 이들의 수고가 전부 헛된 곳이 되고 말기 때문입니다. 욥이 두려워한 것은 자기 억울함을 밝히지도 못한 채 고난 중에 생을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욥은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고자 하는 용기마저 잃고 맙니다. 하지만 의로운 고생이 정말 헛된 것일까요? 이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을 통해서 우리를 신문하시는 것처럼 느껴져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변호사가 되어주시고 원수의 정죄를 무효화시키시는 우리 예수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를 구속하신 주님을 다시 한번 의지하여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담대히 걸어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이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 되심을 감사와 찬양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활을 드러내는 그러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